자아라고 하는 거는 미국의 심리학자 제임스가 이제 처음 얘기를 한 단어이고요. 그 심리학의 원리라고 하는 저서에서 최초로 자아라고 하는 셀프라고 하는 개념을 규정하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자아의 구성 요소는 세 가지의 요소가 통합되어서 자아가 형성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 파이를 상상하시면 되세요. 아니면 뭐 피자 같은 걸 상상하셔도 괜찮고요. 이렇게 동그란 원이 있으면 자아는 크게 세 가지의 구성 요소로 해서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 첫 번째가 바로 물질적 자아입니다. 네, 물질적 자아라고 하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신체적인 특성이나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것들에 대한 인식을 얘기를 합니다. 뭐 외모가 될 수도 있겠고요. 뭐 체격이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등등 이러한 물질적인 자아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. 두 번째는 심리적인 자아가 있습니다. 심리적인 자아에는 나의 성격이라든지 아니면 능력, 적성, 인간관, 세계관, 아니면 나의 영성과 같은 그러한 심리적인 특성에 대한 인식을 심리적 자아라고 합니다. 자아의 세 번째 구성 요소 중에 하나인 사회적인 자아는 관계입니다. 그래서 가족관계, 뭐 친구관계, 이성관계, 그리고 뭐 동료관계, 이러한 대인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나의 위치와 평가를 사회적인 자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